네, 여기는 코리아나 레스토랑이라 하고 있고요. 한국분이 하시는 곳인데 치앙라이 한식당들이 대부분 한국분들이 하시는 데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먹었던 데는 태국 사람이 하는 데더라고요. 맛은 정말 한국 맛이었는데 한번 여기 한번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아, 뭘 먹어야 될지 지금 다 먹고 싶은데 한국분 많으시네요. 안에 시원하네. 오, 네. 오, 한국말 오랜만에 들어서. 일단은 한국 글자가 있으니까 너무 진짜 한국 식당 같은 느낌이 들고요. 덕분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메뉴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외국인들도 구하기가, 아, 주문하기 쉬울 것 같아요. 저기 있는 분들은 지금 삼겹살 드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사실은 음식 시키는 것보다 삼겹살을 먹는 게 더 개이득이긴 해요. 왜냐면 대부분 이백 바트 수준에서 나오거든요. 와, 저거 괜찮다. 저 지금 보니까 짜장면하고 탕수육 이렇게 합쳐서 이백오십 바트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아, 오늘 저녁에 한번 도전해볼까? 네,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한국 떠나서 비빔국수를 먹어볼 적이 거의 이제 한 번도 없었는데, 아, 이 반찬도 실하게 나왔고요. 그냥 콜라 하나 시켰습니다. <laughs> 제가 오랜만에 지금 한국 분이 하는 식당에 와가지고 기대가 많이 되는데, 음, 반찬은 한국 맛 그대로. 음, 아, 너무 러블리한데요, 콩나물? 아, 다 끝내줍니다, 진짜. 딱 한국 맛이야. 나이가 드니까 여행하면 한국, 한국 음식만 자꾸 땡기는 것 같아. 음, 어쩔 수 없나 봐. 이 새콤달콤 매콤한 맛이 그냥 오늘 저녁도 여기 와서 먹을 것 같아요. 가서. 권준현인데? 시베리아에서는 소변 누자마자 얼어버리고 물 던지면 얼어버리잖아요. 이 나라는 그냥 널면 그냥 다 말라버려. 정말 좋습니다, 이 점은. 해가 엄청 뜨거워서 오토바이 타고 여행하시는 분들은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살 다 탈 거야, 지금 보면. 뜨거우니까 더 저러고 있잖아. 헬멧도 안 쓰고. 아, 아, 드디어 닥터 스트레인지를 어, 보러 왔습니다. 근데 주차하는데 십오 분 넘게 걸렸어요. 와, 이 제가 모든 센트럴을 다 가봤거든요, 태국에서. 근데 이렇게 주차난이 심했던 적은 처음인데, 네, 제가 모든 센트럴을 다 가봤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걸 처음 봤는데 아무래도 영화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좌석이 지금 매진인 것 같고요. 어제 이미 예약할 때부터 매진이었거든요, 거의. 근데 지금은 다 매진이겠죠, 아무래도. 아, 근데 더울 때는 이렇게 모레 오는 게 최고입니다. 한 오후에는 모레, 모레 있다가 저녁부터 또 나가면 되죠. 제가 지금까지 태국 와서 영화관 이렇게 붐빈 건 처음 봤어요. 거의 대부분 영화관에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다 망하는 분위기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한국도 코, 코비드 때문에 그렇잖아요. 근데 와, 이거는 정말 처음 보는 모습입니다. 아, 경쟁자들. 그걸 전 예매를 했지만, 와, 여기 놀이 오락실까지 그냥 사람들이 꽉 찼네. 와, 놀랐습니다. 어, 닥터 스트레인지의 파워가 이렇게 전 세계를 그냥 확 흔드는 것 같아요. 와, 팬덤이 어마어마하네요. 와. 네, 프놈펜에 있는 그 영화관이랑 똑같아요. 어떻게 똑같이 같은 데서 하나 봐요. 아, 거기도 일본 계열이, 일본이 계열 여- 영화관이었거든요. 그래도 똑같은 것 같아요.
ขึ้น
어.
네, 아, 정말 정말 굉장한 영화였습니다. 아, 제가 마블 매니아인데 이번도 정말 역대급 영화를 뽑아낸 것 같아요. 정말 인류의 상상력? 이 마블 쪽의 상상력은 정말 끝도 없다는 생각이 이번에 들었습니다. 특히 이제 판타스틱 포라든가 엑스맨 시리즈에 있는 그런 인물들까지 이제 다 이렇게 합쳐서 진짜 글자 그대로 유니버스라는 말을 딱 들어맞게 한 이번 작품은 정말 제가 볼 때는 한국에서도 정말 한 삼백만 이상 가지 않을까. 특히 이제는 이제 거리두기도 완화되고 실내 마스크도 이제 사라졌잖아요. 뭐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마블 매니아로서는 일단은 음, 타노스와 완다가 거의 이제 파워가 비슷하다고 이제 매니아들 사이에서 생각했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그 엔드게임에서 비슷하게 나왔었거든요, 힘이. 그리고 캡틴, 캡틴 마블 있잖아요. 여성, 여성 히어로. 어, 음, 캡틴 마블 같은 경우에는 타노스보다 조금 이거나 비슷하다고 했었는데 이번에 다 이제 이게 뭐랄까 그 등급 레벨을 다 맞춰놓은 것 같아요. 일단은 완다는 완다는 이제 캡틴 마블을 넘어서는 정도의 이제 염력이라고 할까, 초능력을 갖고 있는 거로 우리 알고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누구죠? 아, 두 번째 <laughs> 지금 시끄러워가지고 지금 지금 다른 상영관들도 다 지금 이 마블 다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이 부서지는 이 소리가 마블 영화에 나왔던 그 소리랑 거의 뭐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이 이제 나갔을 쯤이면 이제 영화는 거의 내렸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일단 닥터, 닥터 스트레인지는 이제 완다보다 한 수 위인 걸로. 근데 뭘 일단 전쟁이 끝난 건 아니니까 그냥 활을 거두고 이제 돌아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삐까번쩍하지 않나. 사실은 싸움 자체에서는 음 사실 완다가 아, 사실 압승이긴 했죠. 네. 그리고 좀 아쉬웠던 거는 엑스맨 자비에 교수 나왔잖아요. 자비에 교수라든가 이제 뭐 판타스틱 포라든가 여러 인물들, 다른 유니버스, 다른 쪽에 있는 이 사람들이 나왔는데, 특히 자비에 교수는 좀 초월한 존재로 나오고 우리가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자비에 교수를 이겨버렸어요, 완다가. 아, 그거는 약간 다른 작품들에 대한 모순, 모순, 모순이라기보다는 모욕 아닌가라는 생각 들었어요. 사실은 엑스맨도 굉장한 그 시리즈였고, 우리 마블도 이제 버금가는 시리즈고, 판타스틱은 좀 이렇게 아래인 것 같고, 뭐 그렇게 레벨이 이렇게 있었는데 너무 <laughs> 이렇게 해버리니까 아, 이건 좀 아닌데. 사실은 자비에 교수가 뭔가 해결사 역할을 좀 해주길 바랬거든요. 그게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끝나버리니까 좀, 좀 섭섭하다는 느낌 들어요. 뭐 이미 종영된 시리즈라서 그런 건가? 막 그런 생각도 들고. 배터리가 지금 나가서 방전돼서 지금 시동이 안 걸려요. 아, 점프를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삼 분 기다려달라고 하신 것 같은데. 아, 아, 야, 점프, 점프, 점프. Thank you. <laughs> 와우. 다른 차들을 보면 이게 이렇게 공간이 비어져 있는 경우 없거든요. 이 차가 렌터카인데 좀 깡통차긴 한데, 와, 전 차 보네트 열어봐서 이렇게 비어있는 건 처음 봤어요. 와, 지금 할렐루야. 점프, 점프 차가 오셨습니다. 와, 아, 아. 공짜로 해주면 좋은데. 직원분이시네. 아, 와, 아, 아, 걸어보죠. 부족한 것 같은데? 뭔가 출력이 부족한데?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와, 별이 이 차, 이 렌터카 어떡하냐. 한 사십 분 또 달려서 충전 완충시켜야 되거든요. 강제로 드라이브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배터리가 좀 작긴 작아, 보니까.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ครับ. 와, 찍어주셨어요. 아. 아. 네, 저는 지금 카렌족을 만나러 왔습니다. 이 차가 방전되고 나서 한 사십 분은 운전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내일 일정인 카렌족, 목이 엄청 길고 여기다 링을 이렇게 딱딱딱딱 한 그 카렌족을 보려고 왔고요. 가보긴 가봅시다. 여기 보면
도착 후 한 시간 이내에 치앙라이 다섯 부족 마을의 영업이 종료됩니다.
여기, 여기는 다섯 개의 부족들이 살고 있는 곳이고요. 아, 뭐 다섯 개의 부족이네요, 진짜. 아. <laughs> 여기 말고도 여러 곳에 치앙마이 근방에도 있고 코스들이 있대요. 그래서 오늘 못 만나면 다른 도시 가서 만나면 될 것 같은데 끝나긴 끝났네. 식당들이 지금 문을 닫은 것 같아. No smoking. 너무 근데 사람이 없다. 다 퇴근하셨는데? 이것도 다 그냥 놓고 가셨네.
Close? 오케이. 아, 어쩔 수 없네. 이것만 보고 갑시다. 어, 근데 볼 게 되게 많다. 이게 되게 많은 부족들이 있네요. 한번 오긴 와야겠네, 내일 아침에. 아, 여기 보니까 아카, 루미엔, 어, 야오, 라후, 카렌, 여기 유명한, 그 유명한 카렌. 확실한 표시가 있어야지 이렇게 관광객들이 오죠. 다른 부족들은 특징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저 아카 빼고는 뭐 어쩔 수 없죠. 내일 다시 와야죠. 아이폰 쓰시네. <laughs> 아, 드라이브 잘했습니다. <laughs> 이런 이 영상 이거 올려야 되나 이거? 모르겠는데. 이게 제 생각에는 방콕까지는 팔백사 킬로미터, 쿤밍은, 아, 역시 쿤밍이 영향이 있죠 아무래도. 음, 칠백구십사. 어우, 쿤밍하고 방콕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거 보니까 진짜 쿤밍 가깝긴 가깝네. 이 태국의 태족들이 뭐 쿤밍 인근에서 왔거든요. 다리국이라고 해서 대리석 많이 나는데. 마닐라까지는 이천사백, 암스테르담은 좀 오버고, 마드리드도 오버고, 캘리포니아도 오버고, 어, 서울 삼천사백, 이것도 오버긴 하지만 <laughs> 서울 있긴 있네. 서울 저쪽입니다. 아, 아, 제가 한국을 떠난 지 벌써 석 달째입니다. 내년 삼월에 가려고 하는데 그때까지 트래블제이가 살아있을까? <laughs> 나름, 어, 깔끔하고 좋다. 꿀벌레 소리도 나고. 아이폰 쓰시는 게 약간 <laughs> 충격이었어. 근데 여기서 차 시동 안 걸리잖아요? 그럼 저 어떻게 집에 가죠? 이 뒤, 뒤에 있는 분한테 좀 도와달라고 얘기해야겠다. 근데 삼십 분 정도 운전했으니까 시동 걸리겠죠? 아무리 똥차지만. 아, 이 차 진짜 에어컨만 켜, 키면 시동이 안 걸려요. 아, 걸렸습니다. <laughs>
없어서 나 혼자 불러도 혹시 듣게 되면 그게 네 얘기라고.
자, 이 노래 같이 따라 불러볼까요? 박수.